왜 대출이 안 나오는 거지? 아파트 담보 일 순위인데 디에스아이, 디티아이 때문에 대출이 안 된다는 거야. 아, 어디 대출할 데 없나?
여보세요?
은행에서 대출이 안 돼서 연락을 드렸습니다. 대출이 될까요?
네, 고객님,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. 저희는 고객님 아파트 담보 육십오 퍼센트 이하까지 담보 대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자는 연 십팔 퍼센트이고요. 필요하신 일억 원 대출 시 연 천팔백만 원, 월 백오십만 원의 이자가 발생이 됩니다.
와우, 대박! 네, 해주세요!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 네, 투자자님. 일억 원 대출 요청이 나왔습니다. 수익률은 연 십팔 퍼센트이고요. 총 금액은 천팔백만 원입니다. 투자를 하시겠습니까?
당연하죠. 투자하고 싶은데요. 아, 근데 채무자가 이자를 갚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?
채무자는 안정적인 사 대 보험 직장인이고요. 아파트 담보비율 육십오 퍼센트 이하까지만 문제 발생 시 경매 절차까지 이상준 아카데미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바로 해주세요. GPL 투자는 아파트 담보대출 육십 이하로 투자하기 때문에 수익성, 안정성, 환금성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된 신개념 재테크입니다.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미래는 바뀌지 않습니다. 이상준 아카데미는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